안 돼. 나도 안 되거든? 자, 여기서 외심이야, 얘들아. 그럼 외심은 어디에 이르는 거리가 똑같니? 인간적으로.
꼭지점.
그치? A까지 이르는 거리, B까지 이르는 거리, C까지 이르는 거리가 다 똑같아요.
네.
여기 이등변 삼각형 모두 몇 개 있다고요?
3개.
세 개가 있어요. 근데 그냥 여기를 그냥 X 잡으시면 어떨까요?
아,
얘가 X예요. 그럼 요만큼 표시할 수 있지 않아요?
X 16 플러스 X요.
맞아. X 플러스 16이야. 듣고 있니?
네.
좋아. 얘가 48인데 이만큼이 뭐라고 할 수 있어? 얘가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X.
얘도 나름대로 납작한 가오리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얘도 X라고 할 수가 있잖아요.
네.
그럼 요것도 표현할 수가 있다?
48 더하기 X.
맞아.
네.
X보다 48 큰 그런 각이 되는 거야.
네.
그러면 한 놈을 기준 잡았더니 모든 각을 다 표시할 수가 있게 되어서 이 세 개를 다 합하면 몇 도가 된다?
180.
180이 됩니다. X가요. 아, 지금 뭐죠? 요게 16이었나요?
네.
아, 얘가 그냥 16이었구나. 그럼 16하고 얘네들 더한 게 2x 더하기 64니까 2x 더하기 64랑 16이랑 48 더하면 180이 돼야 돼요. 그래서 2x 더하기 64랑 16이랑 48이랑 뭐가?
128 아니에요.
뭐가?
64 아니지 않아요?
뭐가 24가 아니야?
아, 저 아직 안.
16하고 48 더하는 건데.
아니, 그니까 16이랑 48이 두 개 있잖아요.
더하면 아니 지금 빨간 삼각형을 봐야지.
아, 네 개 있잖아요. 그니까 16이 두 개 있고 48이 두 개 있잖아요.
아니 뭐.
아니 이게 다 더했잖아. 어차피 뭐 어쩌라고. 이 위에만 간단히 해서 이렇게 써준 거예요, 오빠.
네.
그래, 좋아요. 거기다 16하고 48까지 더한 거예요. 이게 바로 180이라는 거야.
네.
그러면 2x는 얘랑 얘랑 80이니까 128 빼면은
54 아니구나.
52 아닌가요?
네. 120.
맞나요? 그럼 x는 28이 나오게 돼요.
맞아요.
근데 28에다가 16을 더, 아, 26. 26이 나오게 되고요. 이 26에다가 16을 더해야 a가 나와요. OAB 물어봤기 때문에 각 OAB는
찍으면 망하는데?
맞았는데?
26에다가 16을 더해줘요. 답은 42도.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연필 돌리.